뭔가 오늘은 라방을 약간 살짝쿵 하고 싶어가지고 켰습니다. 왜냐면 화장을 했기 때문에. 화장 지우기 전에 화장 보여드리려고 라방한 겁니다. 네, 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화면 너머에 저희의 음악을 들어주시는 분들을 이제 뵌 거고, 그게 또 되게 영광이게도 세종문화회관에서 불러주셨고 해서 되게 많은 기대가 있었는데 준비를 물리적으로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잘 하고 싶은데 아쉬운 무대를 보여드리면 어떡하지 걱정 많이 하고 했는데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뭔가 아무튼 복잡 미묘한 그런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기획했던 연출, 달이 참 예쁘다를 부르면서 눈물을 흘리면 아 이거 기가 막힌 딱 연출이 되겠다 했던 그 기획, 그 서사 연출에 딱 맞는 그런 감정이었습니다. 아까 어떤 모먼트, 계셨던 분들 아는 그 모먼트 매우 감동적이었고 되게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뭔가 라방을 키는 것이 도리겠다 싶어서 켰습니다. 화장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정말 반가웠고요. 탄력이든 건강이든 뭐든 다 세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세집시다. 세집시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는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잘했다, 야.
왜 울려 그래? 뭔 일 있었어? 뭐 우셨어요? 저는 약간 공연 보면서 우는 분들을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캐릭터여가지고 왜 무대를 보고 우나? 이해 못해.
왜 우세요?
공연 못 가서 울고 싶어요. 아니, 공연 오신 분들도 울었대요. 오시나 안 오시나 어차피 우는 거니까 그냥 우시면 되겠습니다.
승윤님이 금지 당해야 되는 거 노래하면서 웃으면서 끼부리기 금지, 마이크랑 붙어서 노래 부르기 금지, 노래 부르면서 움직임 금지. 진짜 팬들 쓰러져요.
쓰러지시는 보통 앉아 계시더라고요. 네. 오늘은 다 정자세로 앉아 계셨습니다. 다행입니다. 오늘 3층에 있어서 얼굴 하나도 안 보였어요. 아, 공교롭게 저도 3층에 얼굴이 안 보이더라고요. 심장 터졌어요 진짜. 와, 그러면 응급실에 계신 의사 선생님들이 진짜 고생 많이 하셨겠네요. 그래서 건강해지셔서 다행입니다. 얼굴 진짜 작아요. <laughs> 아시다시피 이마를 가렸기 때문입니다. 내 이마 놀리지 마요. 애기 때부터 이마했는데 어떡해요. 살짝 보이는 이마가 너무 귀여워요. 아, 저 삭발할 거예요. 자꾸 내 이마 뭐라 그러면 나.
나 그냥 이마 넓게 태어났는데 자꾸 내 이마 가지고 놀리면 나 평생 그냥 이렇게 살았는데 어? 이마가 여기까지 있는데 어떡하라고. 이마 넓으면 복이 많대요. 여러분도 그럼 많이 이마 넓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싫어요. 잠시 전화가 왔어서 제가 무례하게 거절을 눌렀습니다. 이따 전화할게요. 팬들하고만 벽치시고 절친들은 크크 so sweet. <laughs> 뭐 노코멘트. 승윤님 슬슬 팔 아프죠? 아니요, 제가 지금 무릎을 이렇게 고추 세우고 무릎 위에다가 이렇게 팔을 올려두고 있어서 아주 편안하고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라방 많이 늘었네요. 네, 뭐라도 늘어야죠. 네. 여러분도 뭐라도 느시길 바랍니다. 치아가 굉장히 하얀색이에요. 아니요, 그냥 얼굴이 까매서 상대적으로 하얘 보이는 겁니다. 잘생겼다는 댓글 읽지 않으라고 노력하시겠죠? 아니요, 다 읽고 무시하는 겁니다. 왜 반전됐어요? 설렌다 설렌다 설렌다. 저는 예의가 바르기 때문에 그래도 반 정도는 존대를 해드립니다. 제 글도 읽어주시면 좋겠다. 네, 좋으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라방 몇 번 더 봐야 돼? 댓 읽어줄까? 네, 이제 라방 안 보셔도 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자겠습니다. 오빠 때문에 잠을 포기했습니다. 제 댓글 좀 봐주시겠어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승윤님, 오른쪽 눈 감고 왼쪽 볼 찌르는 거 안 되는 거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아예 못 알아듣겠습니다.
오른쪽 눈 감고 왼쪽 볼 찌르는 거 안 되는 거? 오른쪽 눈을 감고 왼쪽 볼을 찌. 응?
오른쪽 눈 감고 왼쪽 볼 찌르는 거 되나 해보세요. 오른쪽 눈 감고. 네, 이렇게 가리니까 한 손으로 볼을 찌를 수가 없네. 아, 이렇게 찌른다. 네, 찔려지네요. 되는데요? 제가 그럼 세계 최초로 되는 사람인가요? 속아줘요, 한 번만. <laughs> 싫은데. 저 엄청 많이 봤어요, 사실 이거. 다른 애들이 하는 거. 여러분, 크리에이티브하게, 예? 저를 가지고 놀고 싶으시면 좀 더 크리에이티브하게. 어? 다른 친구들 라방 할 때 다 봤지. 가지고 놀기엔 너무 어려운 문제. 저 공부해옵니다. 공부하세요, 여러분. 이승윤 행복해라.